이게 보면은 5kg에 뭐 한 40개 정도만 나와도 괜찮아요. 요 사이즈가 원래 그 천질도 사이즈라.
이 햇빛에 많이 달린 거예요, 이게? 어때요?
많이 다르죠. 이게 동해 입어갖고 냉해 이거 입어갖고 입으니까 이 줄기가. 응.
여기도 올해는 많이 달리고 사이즈도 엄청 좋은데요, 지금?
많이 다르지요.
예. 작년에 비하면은 많이 달린 거 아니에요, 그죠?
아, 뭐, 이거 많이 달렸지.
예.
엄청 많이 달렸지요, 작년에 비하면.
예. 이렇게 딱 보시면 반그늘이잖아요. 이렇게 돼야지 복숭아를 많이 딴다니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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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등허리 뜨끈뜨끈하면은 복숭아 품질은 좋을지 몰라도 양이 없어요.
응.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이 정도 된다고 해서 품질이 나쁜 게 아니에요.
다 여기 왜 이렇게 떨어져, 그래? 이것도 저긴가?
뭐가요?
그거, 씨 저기 되는 거.
예, 예. 이게 해칼이에요, 해칼.
해칼.
예, 벌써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응, 응.
예, 해칼이에요. 이게 이제 냉해 피해예요, 다. 이게.
아, 이게 냉해 피해라요.
예. 그래도 한번 얼어가지고, 아니, 안 깨지네.
아, 그래.
예, 얼어가지고 했던 거고, 예, 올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응. 그래요. 이거, 그렇게 싶어.
예, 그래도 냉해 피해 대비, 그래도 봉지 싸고, 그리고 지금 붙어있는 복숭아의 수확기 대비 크기를 보면은, 예.
우리 가가 좀 크기가 적은 게 아니라 지금.
<laughs> 예.
딴 사람보다 좋아.
아, 다행이네요.
응.
예. 아니, 사장님 관리도 잘 하시고, 수세가 벌써 너무 안정적이고 도장지기 많이 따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요거는 수세가 저 밑에 거보다는 더 안정돼 있어.
네.
너, 딱, 요건 너무 안정돼 있는 거 아니라? 딱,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이파리를 보면은 이파리 사이즈 보세요, 사장님.
응.
예, 이파리 사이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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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파리 사이즈 보면은 지금 제 손바닥보다 더 크거든요.
응.
네. 그러니까 이 나무를 가지고 힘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지.
아,
예, 이 뭐 안에, 이 보세요. 이파리 뭐 사이즈 보라고요.
응, 응.
예, 이거를 가지고 안에 있는 잎 자체도 벌써,
근데, 응. 하긴 도장지도 많이 따내긴 따냈어. 근데, 천하지열도는 막, 엄청 더 따내고, 이거보다.
예, 네. 네.
그럼, 그것도 많이 달았는데, 그렇게 많이 또,
내년엔 더 달면 돼요. <laughs> 예. 그리고 올해 사장님 여기 거름 한 방울, 비료 한 방울 하지 말라 했잖아요.
복숭아 꽃 피기 전에,
예.
질산칼슘 조금 두 주먹씩 줬고, 꽃 피고,
예. 네. 예.
열매 좀 어느 정도 저가 조금 하기 전에 또 그거만 줬어.
예. 아, 제 질산칼슘만 줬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딴 건 아무것도 안 줬어.
예. 그러니까요. 거름은 아무것도 안 주고, 그죠? 예, 잘하셨어요.
예,
지금 아무것도 안 줬는데도 이 상태고, 가지를 길게 늘려둔데도 이 상태인데, 예를 들어서 일반 수형으로 해가지고 전지를 했다고 하면 사장님 올해 또 피노한 거예요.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이게,
아, 양도, 그래고, 이거 지금 이렇게 해놨으니까 양도 엄청 많이 실리고, 담아도 괜찮잖아요, 담아도.
네. 아이, 뭐 사장님 만족하시면 돼요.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응,
<laughs> 담하고 뭐고 그런 거는 뭐 일단은 사장님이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응. 요거는, 이렇게 이거는 너무 약한 거 아니라?
네, 이거요.
응? 응.
네네.
응?
이거는 지금 한쪽까지 문제가 있네요. 이쪽까지. 네, 이쪽까지 문제가 있고 저쪽까지는 괜찮거든요.
응, 응, 응. 저 두 개는 괜찮은데.
네, 그러니까 이쪽에 한쪽에 먹은 거예요. 네.
아, 그래, 다 따내려다가,
네. 아이고, 아니요, 괜찮아요. 예.
내년 가면 회복이 좀 될까?
예, 괜찮아요.
다만은 괜찮아요.
네네. 이제 잘못하면은 이 오래 달아먹고 이쪽까지는 겨울에 죽을 수가 있어요. 내년 봄에.
그렇지.
예.
약해서, 잉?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복숭아가, 예, 그냥 달린 대로 지자식 살린이라고 막 용수다가 저 죽을지 모르는 거죠.
음, 음,
예.
음, 음. 내년에는 뭐, 이런 가지, 이거는 작년까지니까는 요 밑에 안 돼. 내년에는 또 한 겹씩 달릴 거 아니라.
그럼요. 예.
그지요.
그리고 이제, 올해 따보셔가지고 수세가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 단계에 들면은, 예, 내년에 이제 거름을 해야 되는 거죠.
응, 응,
예, 만약에 수세가 세다고 하면은 가을 거름을 안 하고, 예, 봄비료로 하는 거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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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수세가 약하다고 하면은 가을 거름을 하고, 예, 그 다음에 봄비료 하고 이런 식으로 수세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수세가 세면은 가을 거름도 안 하고 봄비료도 안 할 수도 있고 그냥 할 수도 있고.
응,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질산칼슘만 하셨다고 했잖아요.
응.
예, 그러니까 이 정도지. 예를 들어서 이거를 가을 거름을 했다고 하면은 도장지 땅이라고 또 난리 나는 거죠.
그래. 양이 이렇게 많이 달려도 도장지가 많이 나고.
예, 그러니까 이게 힘이 아직도 좋은 거예요.
음,
그런데다가 일반 전지를 하니까 사장님이 돈을 못 한 거죠.
그렇지요.
예, 예.
색깔 많이 생기고.
네네. 이제 그런 거 제가 관리하는 거죠. 예.
그, 거름을 안 하고 칼슘, 질산칼슘 같은 거 질산가리 갖고 조정해도 되잖아.
아, 그럼요.
음, 그게 더 안 낫까?
예, 그럼 괜찮죠.
예를 들어서 거름을 안 하고,
과하면은, 예, 그렇죠. 과하면은 비료로 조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 왜냐하면 집어넣는 거를 빼지를 못하는 거거든요.
어, 어, 그렇지.
거름은.
응, 그러니까 그래.
예, 예, 예.
응, 응,
그리고 이제 만생종 8월달, 9월달 넘어가는 거는 봄에 거름을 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응,
왜냐하면은 기간이 길기 때문에 그간에 물도 주고 비도 맞고 하기 때문에 그 후반에 얘가 비대기 때 그때 나무가 어느 정도 양분을 땡겨가지고 후반 비대기에 큰 도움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거름을 가을에만 줘야 된다, 이거는 맞지 않는 거죠.
음, 그렇지.
네, 그러니까 나무가 가장 힘을 많이 쓸 때 그때 빨아먹게끔 하는 게 최고죠. 후반기 비대기 들어왔을 때 그때.
지금부터 이게 비대기 아니라 이제 8월 초 나오니까는.
지금 이제 멈춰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8월 이게 초에 지금 복숭아 나오잖아. 8월 5일 날 나온다고 쳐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이게 이제 비대기 안 들어가요? 한 달 남았잖아, 이제.
아, 이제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남았잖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슬슬 더 크기 시작하겠죠.
그렇지. 이제 시작이잖아, 그죠?
네.
이제 시작인데, 지금은 단황도 네오.
이게 품종이 뭐라고 그랬죠? 단황도 네오.
이 8월 초야.
여기가 8월 초예요?
예, 8월 초라.
예, 그러면은 이제 3차 생장 좀 있으면 이제 하겠네요.
한 5일쯤? 하겠지, 그죠?
네네. 예, 근데 3차 생장 하는데 나무 수세로 봤을 때는 잎사귀의 크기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이 열매를 못 키우는 나무가 아니에요. 예. 이렇게 오래 따보시면 알아요.
그래, 이제 지금 비를 아예 주면 안 되지.
안 줘도 돼요. 지금 도장지 올라가, 이게 그러니까, 위에 도장지 올라가는 색 자체가 지금 연한 색으로 띄고 계속 지금 벌면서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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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직도 힘이 좋다 얘기예요. 아직도. 예. 그래서 가을에 가가지고 좀 복잡하고 그러면 올가을에도 거름을 안 줘요.
응,
예. 이제 가을에 또 봐야 되는 거죠. 네.
응, 응.